밥 먹었어? 너 오늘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? 너 무슨 일 있었구나. 너 저번에도 되게 힘들어 보이길래 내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는데 대답 안 해줬잖아. 그거 보면 약간 너 힘들어도 얘기 안 하고 그냥 혼자 참는 게 몸에 밴 것 같아. 너 저번에 우울증인 것 같다 하지 않았나? 어, 근데 나도 요즘에 우울증이 다시 좀 심해진 것 같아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되고 자꾸 점점 사람이 싫어지고 평생 혼자 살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들어. 나도 나를 잘 모르겠어. 근데 아마 너도 내가 지금 느끼는 걸 잘 알 거야. 이 고통은 아는 사람들만 아니까. 근데 너도 나한테 얘기는 잘 안 했지만 너도 혼자서 되게 힘들어 했었잖아. 너가 말 안 해도 너 맨날 혼자 방에서 울고 힘들어하는 거 다 알아. 나는 요즘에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해. 진짜 이게 일어날 것 같고 그냥 생각일 뿐인데 이것 때문에 무섭고 불안해. 그래서 요즘에 이것 때문에 잠도 잘 못 자. 누가 보면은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왜 걱정하냐고 하겠지. 근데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나도 안 이러고 싶은데 이게 조절이 잘 안 돼. 너도 많이 힘들었지. 아마 지금 이 순간에는 너가 제일 힘들 거야. 너는 얘기도 잘 안 하고 혼자 참잖아. 울지만 말고 얘기도 해. 괜찮아. 네가 힘든 거 얘기한다고 해도 나는 너 안 떠나. 힘든 게 뭐가 어때서. 마음의 병이 있는 거는 이상한 게 아니야. 우리는 그냥 마음이 좀 아픈 것뿐이야. 감기 환자 보고 어, 쟤 좀 이상하다 이러진 않잖아. 사실 나도 아까 최근까지 괜찮았다가 요즘 다시 우울증 도졌다고 너한테 얘기했잖아. 근데 생각해보면은 괜찮았던 게 아니라 그냥 괜찮은 척 했던 것 같다. 그냥 괜찮아지려고 계속 열심히 살아왔던 것 같아. 딴 생각 안 하려고 뭔가를 계속 열심히 하긴 했는데 사실 마음속은 좀 공허했었거든. 나도 괜찮은 척 하는 게 몸에 뱄나 보다. 솔직히 나 지금 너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좀 나아진 것 같아. 내가 저번에 댓글을 하나 읽었거든. 힘들었던 거를 댓글로 쓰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좀 편안해졌다는 거야. 솔직히 이렇게 힘든 거를 얘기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잖아. 나 지금 너한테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 용기 내서 얘기한 거거든. 근데 얘기하고 나니까 진짜 마음이 편안해진다. 너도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은 참지 말고 편하게 얘기해. 우리나라가 아직은 좀 보수적인 게 남아있지만 언젠가는 이런 마음의 상처나 고민 같은 거를 서슴없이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고 있어.
그리고 너 얘기 듣다 보니까 든 생각인데 지금 너 힘든 거 그거 너가 잘못한 거 아니야. 그리고 너는 자꾸 너가 별로라고 하는데 너 그렇게 별로인 사람 아니야. 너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. 사람들이 너한테 뭐라 하는 거 있잖아. 뭐 당연히 신경은 쓰이겠지만 그냥 나는 너가 좀 안 아팠으면 좋겠어. 솔직히 그 사람들 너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하는 말이잖아. 너는 나한테도 소중하고 너 자체만으로도 진짜 소중한 사람이야. 오늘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. 너도 나한테 얘기해줘서 고맙고. 앞으로 자주 보자. 사랑해.